네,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laughs> 어, 여러분들 뭐 잘 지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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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제 계속 은혜 시리즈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은혜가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 우리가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이 거대한 계획, 그 계획 안에는 이제 구원도 들어있지만 구원이 전부는 아니에요. 어쨌든 이러한 계획, 이 계획을 하나님이 실현해 나가는, 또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래서 정확하게 우리가 그걸 모르면요, 은혜가 무엇이며 은혜의 결과가 무엇이고 내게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며 내가 어떤 과정을 걸어가는지를 내가 걸을 수는 없어요. 내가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구체적으로 행위의 결과를 보게 되면 염소예요. <laughs> 양은 자기가 한 행동이 보이질 않아요. 왜냐면 자기가 한 게 아니라서 그냥 뭐 그냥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를 이제 아주 비근하게 세상 살면서 여러분들이 겪게 되는 것으로 제가 말을 해볼게요. 뭐 제가 하도 오래 살아서 이제는 뭐 그런 정도는 거의 뭐 다 통달했어. <laughs> 자, 인간이요. 제가 이제 뭐 경험해보고 또 여러 가지 책이나 뭐 심리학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 행동을 한 사람 자신은 어 그거에 대해서 특별히 느끼는 바가 없어요. 예를 들면 뭐 나르시스트가 어쩌다, 아니면 뭐 어 소시오패스가 어쩌다. 그들은요, 그들의 삶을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그런데 그거로 인해서 이제 상처받았다고 표현하는 자들이 나타나죠. 한마디로 괴로웠다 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제가 이제 그전에도 말씀을 종종 드렸습니다만, 왜 괴롭습니까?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 괴로운 거예요? 아니, 그것을 늘 행하고 판단하고 그것으로 남을 괴롭히던 자가 자기의 한 것을 자기가 당하면서 볼 때, 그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스트레스도 받고 그걸 볼 때 상대를, 상대를 판단하게도 됩니다. 그래서 이 복음서에 보면 남을 판단치 말라, 내가 판단한 그 판단으로 내가 판단을 받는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게 아주 구체적인 현상으로 나타나는 거. 하나님은 진리시기 때문에 그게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나중에 이제 둘이서 멱살 잡고 이제 싸웁니다. 너는 나쁜 놈이라고 그러고 뭐 이렇게 싸우잖아요. 그러면 그 싸울 때 그렇게 행한 사람이 그걸 압니까? 몰라요. 왜 그러, 너, 너 왜 그러는 거야? 이렇게 나와요. 근데 당한 사람은 당한 게 있어서 멱살을 잡은 거거든요. 거기서 심하면 뭐 살인도 하고 별짓 다 하는 거예요. 당한 사람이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당한 적이 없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무슨 무엇을 말합니까? 이해되세요? 실제 내가 무엇을 행했다라고 하는 그 모습들은 타인이 하는 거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일일이 다 한다. 내가 이렇게 했고 그 사람한테 이걸 주었고 어쩌고, 염소, 백 퍼센트 염소. 목적과 그 동기가 순수하지 않은 염소입니다. 자, 그러면 은혜는 이같이 나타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몰라요. 근데 남들은 알 수 있어요. 예, 아주 중요한 얘기죠. 남들은 알 수 있습니다. 본인은 몰라요. 네. 자, 이제 오늘 하려고 하는 얘기는 그러면 은혜는 어떤 모양으로 나타나고 내가 은혜를 받았는지를 어떻게 아느냐라는 건데, 사실은 자기가 은혜 받은 여부를 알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어떻게 알죠? 영이 살았잖아요. 은혜를 통해서만 우리의 네샤마라고 하는 이 영이 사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예요. 이걸 뭐 루아흐를 또는 뭐 푸뉴마를 뭐 다 옳은 얘기입니다만, 인간에게 이것이 들어와서 인간 본연의 모습을 나타내는 그 용어가 네샤마예요. 하나님의 루아흐도 호흡이죠. 푸뉴마도 호흡이죠. 네샤마도 생명의 호흡이에요. 인간에게 줄 때 네샤마라고 쓴다고 했어요. 음, 그건 기억하고 계십시오. 그러면 네샤마가 살았다, born again 했다는 뜻이에요. Born again 하면 첫째 나타나는 현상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귀한 분인지를 내가 깨달을 때까지 맨 처음에는 몰라요. 하나님의 음성만 들리죠. 그러다가 하나님이 아주 귀한 분이라는 걸 깨닫는 순간에 당신은 really born again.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당신을 인도해 갈 수 있는 인침을 받는 자, 즉 성령을 받을 수 있는 자로 바뀌는 거예요. 자기가 안다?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예수께서 이제 마태복음 십 장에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아주 중요한 일을, 이 얘기를 하십니다. 어디 봅시다. 어이구. 어, 아니네. <laughs> 요걸로 보지 말고 요걸로 보죠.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입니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직전에 또라는 단어를 썼잖아요. And, and. 여기 헬라말로는 카이 그럽니다. 카이. 또, 또. 자, 볼게요. 뭐, 뭐를 얘기를 했어요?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 어, 왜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어, 아, 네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비나 어미는 육신의 아비, 육신의 어미예요. 그러면 본질적으로 나의 아버지, 네샤마의 하나님, 곧 영으로 인지하는 하나님, 네샤마가 있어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있어요. 육으로는 못 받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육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어미와 아비를 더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유는 뭐냐면 효도한다는 이유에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내가 효도를 해야 되니, 실제 효도하는 것도 아니에요. 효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어, 뭘 못하겠다. <laughs> 조상의 장례를 먼저 치르고 쫓겠다.
이거 전부 뭐예요? 땅 퍼스트. 땅이 먼저. 그러면 이제 억지로 어디서 주워 듣고선 아니야, 땅이 먼저가 될 수는 없어. 안 되지. 하나님이 먼저야. 그러면 또 고르반이 돼요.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뭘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내 마음의 사랑, 하나님이 주신 아가페, 인간이 사람들끼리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필레오 말고 아가페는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과 육신과의 충돌이 나면 하나님을 따라가는 이것이, 음, 여기 보세요. 아들이나 딸보다 더 나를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않고, 합당치 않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가치가 없다는 얘기예요. 여기 영어로 보면 not worthy of me. 내게 값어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집에다가 똥이나 배설물 갖다가 잔뜩 놓고선 그것도 인간에게서 나온 건데 쓸 데가 있겠지 하는 사람 있어요? 가치가 없죠? 배설물은 버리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이 하나님은 여기 말하는 내게 합당치 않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지 않는 이 예수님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이시잖아요. 육체와 영혼을 동시에 죽이는 그 말씀이 바로 마태복음 십 여기에 또 나와요. <laughs> 아이고 여기 있네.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몸만 죽이죠. 이까지 몸 죽는 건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떻게 보면 정해진 수순이에요. 영혼이 죽는 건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죽이는 자들이 있죠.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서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그러니까 우리는 더 중요한 본질이 누구냐면 영혼이에요. 나, 영혼. 소울이죠, 소울. 이 body는 소울에 의해서 움직임을 받죠. 그래서 소울이 정상적이면 body도 좋은 거예요. 자, 그래서 너희는 이 세상에 있는 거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참새조차도 하나님이 땅에 떨어지지도 않고 허락이 없이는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네, 네 눈에 보기에는 우연히 일어난 것 같고 뭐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뭐 복이 어쩌고 운명이 어쩌고 그러지만 참새조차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 인간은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사실은요. 그러면 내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 왜 어려움을 겪습니까? 네가 생각할 때 어려움이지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것이 너를 살리는 길이야. 참 머리털까지 다 세신받았기 때문에요. 하지 말아라. 먹이시고 입히시고 다 한단 말이에요. 지가 혼자서. 이게 은혜가 없으면요, 자꾸만 이런 말씀을 들으면 그냥 듣고 치워버려요. 아닙니다. 머리털까지 세신 받으셨어요. 참새도 허락 없이는 안 떨어져요. 그렇다면 너희는, 그리고 나오죠. 두려워 말라. 너희는 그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더 귀하게 대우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내게 오는 것들이 다 어디, 어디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유기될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든지 이제 사람 앞에서는 나를 시인하면 나도 저를 시인할 것이요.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하, 주를 사랑하고 그분을 최고로 여기면 시인이 나오는 거예요. 뭐 <clears throat> 잘난 척 하려는 게 아니라 옛날에 제가 이제 미국에서 하나님을 알게 됐잖아요. 근데 묘한 기분이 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성경을 들고 학교까지 이제 걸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뭐 성경 들고 가는 게 뭐가 문제야. 근데 부끄러울 수 있다는 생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원수마귀가. 그럴수록 더 열심히 옆구리에 끼고 다녔습니다. 일부러 보라고. 나 크리스천이야. 하나님을 시인하는 행위, 주님을 시인하는 행위. 저는요, 제, 아유, 이것도 자랑이 되는데 그런 행위가 중요한 건 아닌데 하나님의 사랑의 표가 내가 은혜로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어떻게 나타나냐면 뭐 한, 한 친구가 뭐 저랑 잘 아는 고등학교 동창이었는데요. 그 조지아텍에 이제 같이 왔어요. 근데 내가 거기 온 줄을 알고 같이 있는데 나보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실을 알, 아니, 알, 알게 됐어요. 뭐라 그러냐면 성경이라는 건 이스라엘의 역사가 아니냐 그래요. 내가 그거를 그 인간한테 설명한다고 알아들을 것도 아니고 지는 상종을 안 합니다. 거꾸로 인간이 사람 같으면 저는 몰라요. 저는 그랬습니다. 제가 옳은 거, 저, 옳다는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근데 지금 얘기하는 그 내용이 어떻게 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물은 적이 있어요. 어떤 사람한테. 자, 하나님을 시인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면 사람들 앞에 안 시인을 해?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겠죠? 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하겠자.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노라. 뭡니까? 어? 검을 주러 왔으니까 뭐예요? 충돌이 일어난다는 뜻이죠. 사람들과. 사람들이 미워하게 돼 있어요. 내가 온 것은 아비, 어미, 딸 할 것 없이 집안 식구. 이건 한마디로 얘기하면 가장 가까이 자기 옆에 있다는 말이 되겠죠? 그런 사람들, 가까이 있는 그런 사람들과 화목하고 어쩌고 하라고 보낸 게 아니다. 뭐죠? 원수가 되게 하려고 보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 재밌죠? 원수가 되게 하겠다. 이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첫째, 집안에서부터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를 싫어해야 돼. 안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또 둘째, 세상 사람이 또 싫어해야 돼. 세상 사람이 볼 때, 세상이 볼 때 여러분들을 기쁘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원수가 된다 그러잖아요. 내가 원수를 삼는 게 아니라.
네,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얘기냐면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않다. 합당치 않다 그러니까 뭐 적합치 않다, 합당치 않다 그러니까 아, 어, 뭐 그냥 나중에 잘 아는 척 해주시겠지 뭐. 천만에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다고 지금 은혜를 받고 크리스찬이라고 얘기하는 자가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다? 십자가가 뭘 의미해요? 십자가? 죽음. 나를 안 죽, 내가 죽은 것을 나를 죽이지 않아요? 볼까요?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어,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자기 목숨, 여기 영어로 보면 find라고 되어 있어요. 자기 목숨 찾으려고, 어? 자기 생명 어떻게 보존하려고 이 짓 하는 자는 잃어버린다. 그러면 막 목숨 버리고 다니라는 뜻입니까? 그 얘기가 아니라 이 목숨이라는 게 뭐예요? 나, 개인, 나의 유익 이런 것들을 얻으려고 하면 그거 다 네 목숨, 진정한 목숨, 영혼을 따르는 그 목숨을 잃어버릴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나를 위하여 작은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그랬어요. 세상에 밥 먹고 아까 참새 얘기를 그렇게 하고 어? 머리털까지 세신받았다고 얘기해도 그런 거 안 믿어요. 이건 레마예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 에이, 지가 돌아다니려고 그래. 그래놓고 하나님을 순종을 해? 불가능한 얘기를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이때 비로소 그 인간이 인간답게 되는 거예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누구를 사랑하는지를 보면 알아요. 근데 자기는 그 짓 해놓고 여러 가지 이유를 주워대죠. 뭐 부모가 어쩌고 뭐 친척을 뭐 돌보지 않는 것은 뭐 악한 자보다 더하고 하여튼 저한테 유리한 건 다 둘러댑니다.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뭐 내가 이렇게 십일조 할 수 있게 이렇게 돈을 버는 거예요. 사울 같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주께서 머리털까지 세신받아서 너를 인도한다는 건 아예 마음속에도 없어요. 왜 없냐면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하나님한테 받은 거라고는 생각해보면 고난밖에 없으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자, 은혜를 받은 사람은 먼저 자기를, 자기 십자가, 즉 죽음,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 십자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조롱, 멸시가 있죠. 의도는 뭐예요? 죽이려고. 미워하고 조롱하고 멸시했죠. 십자가에서. 그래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러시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죽었어요, 자기가? 여전히 옛 구습, 허깨비, 귀신 그거 따라 삽니까? 난 죽었는데? 내가 없는데? 자기 죽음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자기를 죽이겠다? 늘 부인한다? 어떻게 부인합니까? 아, 멸시천대 그냥 그대로 받고 뭐 상처를 받아?
그 자기가 아직 안 죽은 거예요. 살아있는 거예요. 상처를 받는다. 여기 이제 뭐, 어, 이게 요즘 최근에 이제 사람들이 흔히 이제 하는 이야기 중에 한 가지인데 한번 볼게요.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진짜 이유 일곱 가지. 아픔, 용서, 연합. 이유는 무엇일까? 그러면서 이제 왜, 어? 왜 젊은이들이 교회를 점점 떠나게 되는지 하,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교회의 부흥. 왜 떠나? 세상의 모든 삼라만상과 모든 일들은 전부 허락하시는 이의 허락이 없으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럼 막 크게 부흥한 것도 허락된 거냐? 허락된 겁니다. 어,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부흥시키고 어떤 사람은 저렇게 떠나게 만드나? 부흥도 진짜가 아니요. 떠나는 것도 진짜가 아니죠. 그 뒤에 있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부흥했다? 그 다음에는 망할 자들, 그 부흥 역사 뒤에 있는 목사들 다 그릇된 길, 성령을 거역하는 짓을 하기 때문에 결국 방법 중에 하나, 부흥케 하기도 하고 망하게도 하는데 부흥케 해서 망하게 하는 거예요. 제일 쉬운 게 부흥케 해서 망하게 하는 게 제일 쉬워요. 그 다음에 교회가 안 되게 한다? 점점 점점 성도들이 나간다? 기뻐해야 돼요. 너는 기뻐할 수 있나? Sure. 난 목사가 아니거든요. 목사라도 sure예요. 한 명도 없이 다 나갔어? Sure, okay, no problem. 왜 그렇죠? 내가 바로 서 있으면 진짜 하나님의 남겨진 칠천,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칠천을 내게 보내주시죠. 네, 이겁니다. 진짜 이유가 뭐냐? 에휴, 사람아. 진짜 이유 너 따지는 거 보니까 너 틀렸어. <laughs> 네. 자, 자기의 죽음, 자기 부인, 멸시천대 받는데 그게 기쁨이 왜 안 오느냐? 은혜가 없기 때문에요. 자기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그러면 저한테 막 남 욕을, 남이 막 나를 욕을 하면 내가 막 기쁨이 넘치느냐? 네, 영적으로 기쁨이 넘칩니다. 단, 내 안에 있는 구습이 에이 저걸 씨, 이렇게 나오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립니다. 아버지께서. 아, 예, 내가 진짜라는 얘기구나. 제가 이제 간증 같은 거 한번 했었잖아요. 그 이제 기독교수회라는 게 있는데 이제 교수들이 잔뜩 모였어. 하나가 더 모였어. 근데 아, 서로 오늘 서로 나누는 좋은 간증을 하지. 어, 뭐 저도 뭐 간증, 간증거리 많지 생각하다가. 근데 저는 간증할 만한 거리가 다 특징이 뭐냐면 잘 안 된 거, 어려운 거, 나를 바로 세운 거 이런 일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랑거리를 하나 늘어놓, 막 자랑거리 늘어놓잖아요. 근데 내 차례가 와서 자랑거리 하나 늘어놓으려고 하는데 이 멱살을, 멱, 목, 멱살을 잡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 그리고 내 말을 인도해 가십니다.
극적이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직접 당해보지 않으면 무슨 일이 있는지 몰라요. 그냥 남들이 볼 때는 갑자기 캑캑 하더니 뭐 이상한 소리 했다, 그거밖에 없어요. 그걸 드-, 알아듣는 사람이 두 종류야. 소수의 알아듣는 사람, 다수의 못 알아듣는 사람. 다수의 못, 못 알아듣는 사람 중에 일부는 자기네들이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 세 부류로 나눠져. 그건 뭐 구체적으로 기억은 안 나는데 하여튼 그랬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짧게 어, 은혜의 본 모습은 자기 죽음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좀 많은 깨달음이 있길 바래요. 감사합니다.